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시 일어서는 우리입니다. 다시 일어서는 우리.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이 백이 편의 말씀은요, 누가 지었는지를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는 없는, 확실하게 알 수 없는 저자 미상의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될 때 쓰여진 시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언제까지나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만 같았던 다윗의 왕가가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자처하던 유다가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방 나라에 멸망하고 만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또 왕은 두 눈이 뽑혀 수많은 백성들과 함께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동시대를 살아갔던 유다의 백성들은 과연 어떠한 생각을 또 어떠한 마음을 품었을까요? 아마도 믿었던 하나님에 대한 아쉬움이 굉장히 컸을 것입니다. 삶의 기대가 무너져 내린 것 같은 절망감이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럼에도 오늘 시편의 기자는 절망적인 현실의 모습에 주저하지 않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소망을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의 기자가 그토록 절망 속에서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여전히 삶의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또한 소망을 꿈꿀 수 있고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는 시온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오늘 시편 이 본문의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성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러면서 본문 십삼 절에 이어서 보시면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원히 계시고 또 영원히 기억되실 여호와 하나님이 일어나서 이 망해버린 땅, 그 시온을 다시 긍휼히 여겨 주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시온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특별히 이 사무엘하 오 장에서 다윗이 여부스 사람들에게서 빼앗은 예루살렘 땅, 바로 그 땅을 지칭하는 또 다른 명칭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의 시온을 긍휼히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유다, 망해버린 그 유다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절망과 폐허만이 가득한 현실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언젠가 당신의 때에 다시 우리와 우리 민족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시편 기자의 소망이 바로 이 구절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시편 기자의 소망이 단순히 그저 허무맹랑한 그러한, 그러한 내용이 아닌 것은 그것이 철저히 하나님의 언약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그러한 바람이었고 소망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보면 십삼 절 말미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야만 할까요? 그것은 그럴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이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칠십 년 동안 고통을 받겠지만, 칠십 년 동안은 바벨론 땅에서 고통도 겪고 어려움을 겪겠지만 그 때가 차면 다시 너희들의 고향 땅, 바로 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그것이 바로 예언의 말씀이었어요. 오늘 이 본문의 시편 기자는 그 예언을 바탕으로 해서 그 예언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그 언약을 근거로 칠십 년이 차면 하나님이 시온 유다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이 버려진 것만 같은 그들에게 다시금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자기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시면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돌들이 즐거워한다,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돌들과 티끌이 나오는데요, 이 돌들과 티끌이 과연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예루살렘이 멸망했을 때 그 폐허더미에서 나온 그 돌들, 그리고 그 티끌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 마음을 표현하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인데, 여기 등장하는 시온의 돌과 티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루살렘 멸망 가운데 무너져 내린 돌 조각들 그리고 티끌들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예루살렘의 멸망 그리고 그들의 실패와 절망을 상징하는 그런 단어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그러한 돌까지도 그들이 즐거워할 것이다. 그리고 그 티끌을 보면 시온도 은혜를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확신은 이러한 아픔을 상징하는 현실의 문제들까지도 기쁨과 또한 은혜로 받아들이게끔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신에게 절망과 좌절을 주는 문제들까지도 더 이상 그것이 절망과 좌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새롭게 보는, 새롭게 볼 수 있는 시각이 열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인 안목이 열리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들에게 아픔이고 또 절망이었던 단어, 바로 이 돌들과 바로 이 티끌, 이것이 그들에게 다르게 여겨진다라고 하는 것을 은혜로 여겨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절망과 좌절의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러한 긍휼과 은혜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고통의 때가 있다면, 우리에게 아픔을 주는 때가 있다면 반드시 우리가 다시 회복될 때가 있고 다시 일어설 때가 있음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현실을 마주하면, 주목하여 보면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돌들과 수많은 티끌들이 존재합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삶을 어지럽히고 그것들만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의 실패를 보는 것 같고 우리의 절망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있다면 여러분들 그것들을 보더라도 우리가 기쁨과 은혜로 여길 수 있는 그 시각의 변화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 바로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첫 번째 영적 교훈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단하고 절망스러운 삶을 마주하는 우리의 시각과 관점, 그것을 믿음을 통해 바꾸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채찍에 맞고 착고에 손과 발이 묶이고 감옥에 갇히는 그런 상황을 마주하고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했던 이 사도 바울의 그 소망의 노래, 그 노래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도 언젠가는 부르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여전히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 다시 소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시고 멸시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보면 십칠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가 시온의 회복을 꿈꿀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새벽에도 살펴본 바와 같이 시편 백이 편 이 절을 보시면요, 시편 기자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과는 조금은 상반된 그런 분위기의 고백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그리고 십 절을 보시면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우리가 이 절과 십 절에서 시편 기자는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앞선 이 절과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던 시편 기자가 이제는 십칠 절에서 빈궁한 자의 기도에 돌아보시는 하나님으로 찬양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이 돌아보시며라고 하는 단어, 이 히브리어 단어는 파나라고 하는데요, 방향을 바꾸어, 방향을 바꾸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절망 속에서도 계속되는 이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을 향해 얼굴을 숨기시고 오히려 자신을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 던지셨던 그 하나님께서 다시 그 얼굴을 돌아보시고 그 기도를 멸시하지 않으시고 들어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간절하게 믿음을 가지고 주께 부르짖는 자의 기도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시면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사 절을 보시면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이 유다의 멸망이라고 하는 것은 유다가 자초한 것이었습니다. 유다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그렇게 만든 거예요. 누구를 탓할 것도 누구를 탓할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비록 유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시고 또 그들을 고난의 현장 가운데 던지셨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변함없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부르짖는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다시 그 돌리셨던 얼굴을 다시 돌리시고 돌아보시는 분이라고 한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 부르짖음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에 기댈 수 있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다시금 한 발 한 발 일어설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감리교회에서 장로교로 전향을 한 목사입니다. 감리교회에서 학부를 전공을 했어요. 그리고 대학원에서 이제 장로교 신학을 공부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전향을 한, 감리교에서 왜 장로교로 이렇게 전향을 했을까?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이 장로교의 신학에 여러분들 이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교리가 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성도의 견인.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그 백성을 구원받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구원에 이르기까지 끝까지 그들을 붙들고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끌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생의 어떤 삶의 현장 속에서 순간순간 여러 가지 뭐 미혹도 있을 것이고 유혹도 있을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백성을 버려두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구원에 이르기까지 그 백성들을 이끌고 간다라고 하는 그러한 교리가 바로 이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교리입니다. 저는 이 교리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감리교 신학에서는 있지 않는 그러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신, 성도들의 어떤 삶의 신앙의 어떤 현장 속에서 여러 부침도 있을 것입니다. 고난도 있을 것이고 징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한 번 선택한 당신의 백성을 결단코 하나님께서 죄로 말미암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아니하신다. 한 번의 실패로 구원을 잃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면 그 이후의 삶은 여러분들 절망밖에 없을 거예요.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번의 실패에도 다시금 소망을 갖고 일어설 수 있는 것, 다시금 우리가 부르짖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부르짖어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다시금 우리가 주께 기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자녀로서의 기회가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큰 죄로 인해서 단절된, 이 유다와 같이 단절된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실패로 인해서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우리에게는 아직 하나님의 얼굴을 돌이킬 기회가 남아있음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다시금 그 절망의 바닥에서 다시금 일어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우리 이 찬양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찬양 좀 띄워주시겠어요? 네, 우리 내 마음의 주여 소망되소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과 사 절, 우리 일 절과 사 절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팔십사 장 내 마음의 주여 소망되소서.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되시는 주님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의 주여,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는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영원한 주님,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합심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가 들은 말씀처럼 우리의 기대가 무너지고 또한 삶의 근간이 흔들리는 것 같은 위기와 절망의 순간에 우리 앞에 산재되어 있는 수많은 돌들과 수많은 티끌들을 바라보며 좌절만 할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회복과 은혜에 기댈 수 있는 그 은혜에 기대어 다시금 소망을 꿈꾸고 소망을 노래하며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마음을 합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참 녹록치가 않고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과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좌절과 절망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주님, 그 속에서 우리가 그 좌절과 절망에만 아버지 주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수많은 돌무더기와 티끌만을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분의 긍휼하심과 그분의 은혜를 기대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에 기대어 봅니다. 주의 언약에 근거하여 주의 언약에 기대어 다시금 주님의 회복과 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축복을 기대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삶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공동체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장성훈 장로님 우리 회복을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수술도 할 수 없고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장로님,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셔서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신영아 권사님 또 가족들의 모든 기도 주님께서 들어주셔서 우리 장로님이 다시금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울러 우리 안진섭 집사님, 우리 또 손가락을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작업을 하시다가 손가락을 다치셨는데요. 어, 집사님이 당뇨를 앓고 계셔서 이것이 잘 회복되지 않으면 손가락을 절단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손가락이 잘 회복되셔서 어, 다시금 또 작업을 원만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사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좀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우리 공동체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장성훈 장로님 주님께서 늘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수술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주님 계속 잠을 잘 수밖에 없고 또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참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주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유와 회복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영아 권사님 새벽마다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그 기도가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금 우리 장로님이 훅 털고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찬양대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지서 집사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어 아버지 손가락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손가락이 아버지 하나님이 하루속히 잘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사업장에 지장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이 밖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 찾아가 주시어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스프링롤 사역을 위해서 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지금까지 오늘까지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고 계신데요. 아무쪼록 지치지 않고 끝까지 서로 아끼면서 또 배려하면서 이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계속해서 좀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특별히 좀 기도해 주실 때 우리 어, 특별히 앞에서 우리 진두지휘하시는 이재영 장로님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또 부엌에서 또 여러 가지 모든 어, 사항들을 또 이끌고 계시는 강경옥 팀장님 어, 힘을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함께 하시는 우리 어르신분들 또 이렇게 마시면서 지치지 않으시도록 여러분들 꼭 좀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특별히 또 우리 교역자들 지치지 않도록 아무쪼록 한 사람도 쓰러지지 않고 끝까지 맡겨진 소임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여러분들 좀 함께 우리 스프링롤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셔서 우리 스프링롤 사역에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고 계십니다.
아무쪼록 지치지 않고 끝까지 아버지 서로 아껴주면서 배려하면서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어, 이 모든 사역들을 진행하며 또 진두지휘하시는 이재영 장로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능력의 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 또 사업체를 또 내려놓으시고 또 이렇게 함께 하십니다. 그 섬김 가운데, 헌신 가운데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강경옥 집사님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아버지 그 모든 사역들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우리 또 어르신분들 또 아버지 함께 하시는데 체력적으로 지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한 사람도 아버지 하나님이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기쁜 마음으로 이 아버지 스프링 롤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앞에 놓여진 수많은 돌무더기들과 또 수많은 티끌들만을 바라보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 너머로 나를 위해 더 멋진 미래를 준비하시고 약속하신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그 가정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저들의 기도와 간구, 저들의 눈물을 또한 저들의 세밀한 그 신음소리까지도 주님께서 들으심을 우리 모두가 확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스프링 롤 사역이 이제 계속해서 진행되고 토요일에 마무리되게 됩니다. 주님, 온전히 모든 이 스프링 롤 사역이 끝나는 날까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한마음 한 뜻으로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아껴주며 이 귀한 사역을 온전히 잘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사역들을 또한 진두지휘하시는 이재영 장로님, 강경옥 집사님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능력의 발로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어떤 파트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주님께서 능력의 힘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축복하심의 은총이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고자 결단하는 우리 훼잇빌 한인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교회와 사역 그리고 선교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